음압기를 지방에 가서 공수해 왔어야 했고 누군가는 그 음압기를 설치하고 환자와 직원이 안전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 밤을 새워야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새로운 업무가 주어졌고 누군가에게는 업무가 없어졌으니 병원을 그만둬야 했습니다. 직원들은 어떤 환자들에게 폭언, 폭행, 성희롱에 시달리기도 했습니다. 방호복을 입고 들어가서 환자 상태 확인, 기저귀 변경, 체위 변경, 석션 배식, 청소 등등 업무가 끊이지 않아 숨쉬기가 힘이 들어 어지럽고 토를 한 적도 있었습니다. 확진자는 점점 늘어나고 간호사는 부족해서 파견 간호사를 받기도 하였고 그들과의 임금 격차에 분노한 적도 있습니다. 선별 진료소를 하고 주출입구 관리를 하고 여름에는 땡볕에 힘들고 겨울에는 추위와 싸웠고 생활치료센터 운영을 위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여 가족과 떨어져 지내기도 했습니다. 선제검사소, 백신 예방접종, 생활치료센터, 재택격리자 관리까지 업무들이 수시로 바뀌고 추가되었습니다. 모든 미디어에서 연일 우리를 영웅이라 부르고 덕분에라고 하며 감사하다 했습니다. 우리들 모두 스스로 자부심을 갖고 힘들고 무섭지만 버텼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정부와 지자체 관계자 여러분, 여러분이 그렇게 외치던 영웅들이, 전사들이 이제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다음 감염병을 대기, 대비하기 의료비로 적절한 치료를 오지 않고 있습니다. 병원은 어떻게 해서든 병상 가동률을 올리기 위해 중증도가 높고 보호자가 없는 돌봄이 많이 필요한 환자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직원들은 얼마 되지 않아 힘들다고 나가버립니다. 그럼 또 그 업무는 남아있는 사람에게 돌아갑니다. 남아있는 직원들도 이제 버티기 힘들다고 합니다. 병원은 경영 악화, 악화에 힘들다는 말만 하며 인력 늘리기 어렵다는 말만 합니다. 전담병원 기간 동안 나가버린 의사들 새로 채용하는데 임금을 사십 퍼센트나 올려줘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한 달에 이십억씩 적자가 난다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잘못입니까? 전담병원만 안 했다면 우리가 이 지경이 되었겠습니까? 다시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기까지 전문가들은 사에서 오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우리는 그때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다시 찾아올 또 다른 신종 감염병에 대응할 병원이 그때는 존재할까요? 우리는 지금 당장만을 볼 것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또 다른 재난 상황에 대비하여 의료진을 확보하고 훈련시켜야 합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지금 당장 괜찮다고 공공병원이 알아서 살 길 찾으라고 하지 말고 전담병원을 시켰던 앞으로 국민의 안전을 담당할 공공병원이 진짜 회복할 때까지 지원해야 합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보건의료 노동자와 공공의료 확충에 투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